네, 안녕하세요. 1인 미디어 시대 명품 강사 꿀팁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강사로서 활동을 이어감에 있어서 영상을 다룰 줄 아는 것이 왜 필요하고 영상이라는 이 매체, 컨텐츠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우리가 유튜브, 또 네이버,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우리 영상을 접하지 않습니까? 영상을 볼 때 여러분들 어떤 영상을 보면 굉장히 흥미롭게 빠지는 영상도 있고, 어떤 것들은 좀 지루하다라고 느끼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럼 영상이 강사들이 이 강의 현장에서 왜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소주제로 제가 명품 강사의 격이라고 정해봤습니다. 강의를 하는 데 있어서 명품 강사의 격을 어떻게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이 영상이라는 매체가 필요하다. 지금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요, 우리가 강사로서 멋진 옷, 멋지고 깔끔한 옷도 차려입고 또 어떤 말투나 그런 제스처들을 다 갖춰야 되겠죠. 그 가운데서 어떤 강사들이 필요한 겁니까? 요즘 나의 고유한 어떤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야지 이 강사로서 어떤 승부수를 던질 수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퍼스널 브랜딩이 뭘까요? 퍼스널 브랜딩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것은 어떤 나만이 가진 어떤 브랜딩, 퍼스널, 고유한 어떤 브랜딩의 색깔, 어떤 브랜딩, 나만의 어떤 이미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고유한 브랜드, 가치, 여러분들의 가치가 어떻게 드러나는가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퍼스널 브랜딩, 나의 어떤 고유한 색깔, 특색, 특성을 드러나는 데 있어서 어떤 게 중요할까요? 자, 1차적인 그 기본적인 걸로는 글입니다. 글로서 내가 강사로서 추구하는 또 자부하는 어떤 나의 어떤 특색들을 글로서 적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죠. 나의 어떤 에세이라든지 어떤 나의 강의 활동에 대해서 글로 쓰는 겁니다. 근데 글로 쓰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요즘 현대인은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긴 글을 읽는 것에 시간을 많이 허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짤막한 게 필요하죠. 그래서 글 다음으로 필요한 것보다 사진이죠. 이미지화 시키는 겁니다. 글로 쓴 거를 사진 한 장으로 팍 해주면 어떻게 해요? 좀 더 사람들이 이거 뭐지 하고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진. 근데 이 사진도 약간 임팩트가 약합니다. 그래서 요즘 뭐예요? 움직이는 사진, 영상을 통해서 내가 좀 더 리얼하고 버라이어티한 그런 나의 어떤 강사로서의 퍼스널이 드러나는 그런 영상들을 이렇게 계속 공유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명품 강사의 여러분의 격이 조금씩 살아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면은요, 나를 표현하는 가장 효과적인 세일즈 마케팅이 바로 뭐다? 영상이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는 강사로서 여러분의 세일즈 마케팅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마케팅 하는데 가장 좀 효과적으로 보는 게 영상이라는 얘기죠. 그럼 영상의 구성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굉장히 개론적인 얘기인데, 영상은 기본적으로 어떤 사진이 담겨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짜 어떤 움직이는 어떤 그런 영상들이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진에다가 뭘 넣는다? 적절한 배경음악을 넣는다. 이 배경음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경음악에 따라서 영상이 활기차 보일 수도 있고 또 다운돼서 처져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배경음악, 이 BGM이라고 하는데 이 백그라운드 뮤직이죠. 이 BGM 배경음악을 잘 선택해서 삽입시켜야지 됩니다. 그리고 이 배경음악과 영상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적절한 자막이 함께 구성이 돼야지 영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뭐죠? 영상, 비디오, 영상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영상은 무엇일까요? 자, 한번 살펴보죠. 자, 영상은 쉽게 말하면요, 보여지는 이야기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구두로 얘기를 하시면 뭐요? 영상을 담았죠. 얘기가 시각화돼서 보여지는 거죠. 그걸 바로 우리는 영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라는 건 알았는데, 그럼 좋은 영상은 뭘까요? 와, 이 영상 정말 좋다 라고 할 때 좋은 영상, good이라고 할 수 있는 영상은 뭘까? 자, 제가 생각할 때 좋은 영상은 스토리텔링, 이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에 대한 어떤 끊임없는 연구를 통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좋은 영상이죠. 영상을 볼 때, 아, 이런 내용이구나, 딱 인상이 딱 박히는 것, 그 스토리텔링 시키는 게 좋은 영상을 만드는 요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스토리텔링이 잘 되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려봅니다. 영상의 이성, 딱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좋은 영상을 위해서는 좋은 영상, 스토리텔링 들어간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첫 번째, 명확해야 된다. 명확성. 주제가 명확해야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짧은 영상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어떻게 세일즈, 나를 마케팅하고 싶은가 명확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독창성. 독창적이어야 합니다. 유튜브에 보면 굉장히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는데 그 컨텐츠들이 중복돼서 영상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차별화된 독창성을 가진 명확한 영상이 필요하겠죠. 다음 영상의 러닝 타임입니다. 자, 영상을 보는 데 있어서 너무 짧아도 안 될 거고 너무 길어도 사람들이 보지 않겠죠. 그래서 영상은 어느 정도가 적절한가? 자, 1분에서 3분 이내가 가장 적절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영상 가급적 이제 1분에서 3분을 넘지 않는 선에서 이제 그 주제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게 효과적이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요즘은 이제 간편하게 휴대폰으로 많이 만들잖아요. 옛날에는 그냥 비디오로 찍고 또 그걸 또 컴퓨터로 가져서 전문적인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편집을 했었는데, 이제 그러지 않아도 간편하게 휴대폰을 통해서 제작 가능한데, 영상 제작 어플이 있습니다. 키네마스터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이 키네마스터는 그 베가스라고 하는 전문적인 그 편집 툴을 사용하지 않고도 비슷한 어떤 좀 고급진 효과들을 나타낼 수 있는 그 영상을 만드는 툴입니다. 이건 조금 연습이 필요하고요. 한번 연습을 해놓으면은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또 프리 뮤직이라는 이제 음원 다운로드를 하는 그런 이제 어플도 있고요. 또 튜브다운. 이 튜브다운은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다운로드해서 내가 새롭게 편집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플이고요. 또 이제 뭐 미디어 영상을 mp3 파일로 좀 변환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Media to mp3라는 그런 파일 변환 어플도 사용하면은 영상을 만드는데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영상의 소스가 필요합니다. 뭐 어떤 바다 영상, 뭐 산 영상, 뭐 그런 어떤 소스가 필요합니다 말이죠. 그럴 때 소스 필요할 때는 어디냐, Pexels Videos나 뭐 그런 데서 영상 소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이트들에서 다운로드를 해가지고 영상을 좀 소스를 사용을 할 수도 있겠죠.
영상을 만들 때 좀 더 뭐랄죠, 명확하고 독창적이어야 된다. 독창성을 할 때 처음부터는 아이템을 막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뭔가를 좀 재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 재구성하는 영상 카피죠. 트렌드에 맞는 광고 영상이 있습니다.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고 연구를 해서 나만의 스토리에 맞춰서 한번 카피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다 보면은 그 쌓인 것들이 나의 어떤 아이템이 되는 거죠. 그리고 카피를 할 때 욕심부려서 내가 이만큼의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억지로 카피하게 되면은 그 영상은 내용을 전달하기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카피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이 트렌드를 좀 분석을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명확성이라고 했죠. 그래서 강사들의 퍼스널 격을 만들기 위해서 소통하는 강사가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SNS를 활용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여러분들이 퍼스널로 나타내는 그 주제들을 즉흥 강의, 미니 강의로 짧은 한 10분 내외의 강의로 만들어서 영상을 제작해서 공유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좀 짧은 시간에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좀 두서가 없는 부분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 퍼스널이 드러나는 최고의 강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것도 있다면 저한테 얘기 나눠주시면 함께 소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